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이라이프의 하키입니다. 자, 오늘 1월 16일이고요. 오늘 날씨가 상당히 그래도 따뜻한 느낌이 드네요. 온화한 느낌 들고요. 바람도 없고, 지금 현재 나왔을 때, 아, 이 정도면 진짜 여름 옷 입고 뛰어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그냥 포근한 느낌? 이런 느낌이야. 내일 만약에 이 정도 날씨를 유지한다면 그냥 좀 가볍게 옷을 입고 러닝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도 출발하겠습니다. Let's go. 자, 오늘 운동 끝났습니다. 어우, 얼었네. <laughs> 자, 오늘은 갈 때는 바람이 없었는데 올 때 역바람이 있었어. 아우, 좀 약간 추워서 모자가 얼었어. 살짝 얼었는데 뭐 어떡해, 어쩔 수 없지. 여러분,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혹시 러닝할 때 몽환을 경험해 본 적이 있어요? 아니, 그냥 나는 이렇게 뛰고 있는데 그냥 잡생각이 많았거든? 그냥 나도 모르게 되게 멀리 왔네? 이런 거 혹시 경험해 본 적 있어요? 딱 깨어나니까 여기가 어디지? 막 이런 느낌? 왜 그러지? 좀 약간 몽유병 같은 느낌 살짝 있는데, 그러니까 정신은 멀뚱한데 갑자기 그 잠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좀 이상해. 요새 러닝하면서 가끔 그러네. 그냥 잡생각이 많아서 그런지 이거 혹시 병원 가야 될 건가? <laughs> 살짝 걱정이 되긴 하네요, 우리 여러분들. 혹시 경험이 있으신 분들 있으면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